안녕하십니까. 천구백팔십구 년생 뱀띠 여러분들의 이천이십오 년 운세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운세를 시작하기 전에 이천이십사 년 운세를 먼저 살펴보고 이 이천이십사 년 운세가 이십오 년에 어떻게 이어지는지를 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운세 중에서 주변 환경 변화를 보겠습니다. 주변 환경 변화는요, 내가 원하든 원치 않든 이러한 환경이 나한테 벌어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간절한 소망이 쉽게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애타는 시간, 이게 이천이십사 년이 주는 키워드입니다. 자, 간절히 원하는 게 반드시 있어요. 근데 그게 잘 이루어지지가 않으니까 애가 탄다는 겁니다. 근데 그것은 내가 열심히 노력한다고 달라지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더 힘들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 일의 결정권은 또 내가 노력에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은 나에게 없다는 거예요. 결정권이나 환경은 내가 주지 않았으니 더더욱 애가 타는 겁니다. 즉 내 노력으로 바꿀 수 있는 상황이 너무 작다는 겁니다. 내가 노력은 물론 합니다. 근데 그것의 결정적 권한, 결정적 어떤 가타, 부타 이런 것들의 내용은 내가 아니라 전혀 다른 사람한테 있거나 다 날씨나 다른 환경 쪽에 있기 때문에 내가 조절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지금의 내 문제는요, 내 노력으로 개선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절대자를 찾게 됩니다. 그래서 기도를 하게 되는 거죠. 절대자 하나님도 찾고 부처님도 찾고 예수님도 찾고 또 마호멧도 찾고 신령님도 찾게 됩니다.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요, 전문가나 윗사람의 도움을 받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경우에도 내 마음에 쏙 드는 해법은 없다고 봐야 됩니다. 지금은 더 악화되는 것을 일단 막는 것, 이게 가장 시급해 보입니다. 이때 이런 일 년을 지내면서 심리나 행동의 변화를 보면요, 간절히 원하지만 내 노력으로 얻을 수 없기 때문에 간절한 마음으로 이제는 기도를 하게 됩니다. 종교시설을 찾아보기도 하고요. 또 해를 보고 기도하기도 하고 달을 보고 기도하기도 하고 별을 보고 기도하기도 합니다. 자, 내 마음대로 문제를 해결할 때는 문제는 더욱 악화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지금은 기다려야 되는 겁니다. 답답해도 기다려야 됩니다. 답답해도 주변의 의견을 좀 경청해야 됩니다. 또 전문가의 의견이나 주변 사람의 말을 좀 잘 들어보는 게 지금 중요한 시점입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을 지내시는 천구백팔십구 년생 여러분에게 제가 드리는 조언은요, 내 노력으로 달라지는 시기가 아닙니다. 자, 내도 달라지는 게 뭐보다 내가 간절하게 소망하는 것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게 내 노력으로 간절히 원하는 게 이루어지는 시기가 아닙니다. 상황의 변화를 보면서 참고 기다리는 시간이 지루하지만 상황을 좀 주시하면서 기다리는 시간이 이십사 년입니다. 이렇게 기다리다 보면 이제는 때가 옵니다. 무슨, 무슨 때가? 내 계획을 실행할 시기가 도래하는 것이 이천이십오 년의 운세입니다. 내가 계획한 것을 실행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막연히 기도하고 애타는 마음이 이제는 몸도 바빠지고 마음도 바빠지게 되죠. 차분히 내 계획대로 실행을 해 나가는 게 좋습니다. 또한 이런 내가 시-, 계획한 것을 실행할 때 내가 계획한 것 자체가 내 선택이면 더 좋다는 겁니다. 내가 주도권을 쥘 수 있는 일이면 더 좋고요. 다만 자기 사주와 대운에 맞지 않는 일이라면 실패의 가능성이 있다는 거 반드시 염두에 두어야 됩니다. 자기 사주와 대운에 맞는 일을 선택하고 그 일을 내가 시작할 때 좋은 결과로 이어지는 겁니다. 자, 심리의 변화는요, 내가 결정하고 내가 주도로 하는 일을 하고 싶어 합니다. 이 말은 주거를 갖다가 옮기던 직장을 옮기던 근무 환경을 하던 생활 환경의 변화, 이런 결정을 내가 하게 되는데, 이때 그 결정 자체는 내가 하고 일의 어떤 주도권도 내가 잡는 쪽으로 결정하고 싶어 한다는 겁니다. 또 새로운 일의 시작은요, 사주와 대운에 맞을 때 성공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자, 사주 대운에 맞는 일은요, 이익이 되니까 추진하라고 권장하지만 맞지 않는 일이라면 다시 한번 생각해 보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큰 실패는 가능한 피하는 게 현명한 방법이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을 지내시는 천구백팔십구 년생 뱀띠 여러분에게 제가 드리는 조언은요, 지금은 인생의 도약을 위한 선택이 필요한 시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신중하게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더더욱 정확하게는 자기 사주와 대운에 맞는 일을 선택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자, 오늘은 천구백팔십구 년생 뱀띠 여러분들의 이천이십오 년 운세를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